안녕하세요 여러분, 흥이랑 준형이 TV의 흥이 인사드립니다. 장소가 좀 바뀌었는데요. 종전에는 거실에서 촬영하다가 늦은 시간에 와이프가 잠을 좀 못 이룬다라고 해서 시끄럽다고 해서 <laughs> 오늘은 우리 공부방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오늘 제가 카메라를 켜게 된 거는 유튜브 검색을 하다가 좋은 정보가 있는 것 같아 가지고 혹시 여러분들께도 한번 소개해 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외국에서는 많이 몇 년 전부터 소개가 되고 많이 조회수도 많이 있던 그런 아이템인데, 국내 우리나라에서는 한글로라든가 우리말로 소개된 부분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하고 제가 사용했던 것들을 잠깐 영상에 담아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다른 게 아니고 뭐냐면 주제가 이 플라스틱 물병이지 않습니까? 플라스틱 물병을 재활용하는 것 중에 한 가지 방법인데요. 유튜브에 검색을 하시면은 보틀 커터라고 쳐보시면은 많은 정보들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플라스틱 물병을 실처럼 가늘게 실처럼 쭉 잘라내 가지고 그것을 이용하는 방법인데, 저는 그것을 세부적으로 촬영을 하진 않고 제가 그것을 이제 막 그것을 보고 제작을 해서 이 플라스틱 물병을 뽑아가지고 플라스틱 물병을 로프 실처럼 뽑아가지고 그거 가지고 제가 사용하는 것까지 해서 간단하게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이후에 첨부된 화면으로 그것을 대체할까 하는데요. 한번 봐주시고 유익하다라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플라스틱 병이 이렇게 실처럼 길게 쪼개져서 뽑아져 나왔습니다. 이게 저도 유튜브 보고 다른 분들이 하는 것들을 보고 배웠는데요. 이렇게 플라스틱 병을 잘게 실처럼 뽑아서 노끈 대용으로 사용하면 아주 튼튼한 로프처럼 사용이 된답니다. 자원 재활용하는 데는 그만인 거죠. 제가 이걸로 한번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방금 제가 잘라 놓은 그 플라스틱 보틀을 실처럼 길게 뽑아놓은 것들을 이렇게 주요 부위에다가 이렇게 X자 모양으로 이렇게 묶어 놨거든요. 묶어 놓은 것들에다가 이제 열을 가할 거예요. 열을 가하면 이 PET 플라스틱 재질이 열을 받으면 수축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 끈 형태의 이 로프가 수축을 하면서 강한 결속력을 만들어줍니다.